2021년 11월 17일 오늘의 운세. 쥐띠, 뜻밖의 상황에서 오래전 인연으로부터 생각지 못한 도움을 얻을 수 있으니 이렇듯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한다. 애정운은 보통이나 학업운은 좋은 하루이니 원하는 만큼 충실하게 노력하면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사람의 마음을 소중히 받도록 하라. 쇠가 용광로를 만나는 날이니 결국 결실을 맺게 되는 날이다. 1948년생 운세. 첫사랑의 추억이 당신의 가슴을 아프게 할 수도 있다. 감성적으로 대처하지 않도록. 1960년생 운세. 노력해온 일들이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이다. 늦은 기간은 안 좋을 수 있다. 1972년생 운세. 누가 내 편이고 누가 적인지 분간할 수 있다. 내 편의 조언을 기초로 결정하도록. 1984년생 운세. 아무리 친한 친구의 부탁이라도 무턱대고 들어주지 말아야 할 것이다. 1996년생 운세. 기쁘고 괴로운 일을 겪게 되어도 거기에 일일이 반응하지 않도록 마음을 가다듬어라.
소띠, 오늘 들어온 불이익이 지금 당장은 나쁠 수도 있으나 조만간 큰 복으로 돌아올 수 있으니 가급적이면 눈앞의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좋겠다. 영업직에 종사하는 사람은 순간의 이익에 집착한다면 더 큰 이익을 얻지 못할 수도 있으니 유념하길 바란다. 1949년생 운세. 구설수가 있으니 매사의 행동에 조심하는 게 좋다. 특히 언행 조심이 제일이다. 1961년생 운세. 하는 일에 대한 자긍심이 대단하니 주위에서는 인정받게 된다. 1973년생 운세. 힘들 때 당신을 챙겨주는 사람은 배우자뿐이다. 한눈 팔 때가 아니다. 1985년생 운세. 애인에게 너무 많은 걸 요구하면 오히려 더 많을 걸 뺏길 수 있으니 조절해서 요구하라. 1997년생 운세. 밥과 국은 있지만 수저, 젓가락이 없으니 부엌으로 가면 되겠다. 조금만 움직여라.
호랑이띠. 어려운 때일수록 기쁨과 슬픔은 서로 나누라는 말이 떠오른다. 어렵고 힘들어도 서로에 대한 의지와 힘을 합치면 이루지 못할 리 없다. 직장인이라면 업무 협의 시 결정할 중요한 일이 생긴다. 마음을 열고 무엇이든지 허심탄회하게 대처하도록 하라. 협심의 힘이 무엇인가를 실감하게 될 하루이다. 1950년생 운세. 잘 알지 못하는 사람과 함께 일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으니 동업은 삼가하라. 1962년생 운세. 무모한 욕심을 버리면 그나마 위안을 삼을 일이 발생한다. 오늘은 외출을 자제하라. 1974년생 운세. 이 세상은 아무도 없고 오직 혼자라는 생각이 드는 하루다. 외로움은 빨리 잊어라.
1986년생 운세. 오늘 하루는 정서적인 안정을 위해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겠다. 약속은 내일로 미루도록. 1998년생 운세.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동료와 함께 할 마음으로 응하라. 한결 가볍게 느껴진다.
토끼띠, 친한 사람과의 금전거래는 안 하는 것이 유리한 하루다. 만약 돈을 빌려줄 수밖에 없다면 못 받을 걸 각오하고 빌려주는 편이 마음 편하다. 돈은 잃어도 사람을 잃지 않는 게 좋겠다. 일상의 욕심과 집착이 깃들지 않도록 마음을 다듬는다면 복이 온다. 신혼이라면 옥동자를 얻을 수 있는 하루다. 1951년생 운세. 투자처를 찾고 있다면 잠시 뒤로 미루는 편이 좋다. 연락이 안 되던 지인에게 소식이 온다. 1963년생 운세. 문서로 인하여 약간의 곤경에 처할 수 있으나 시간을 두고 보면 별것 아니다. 1975년생 운세. 어려운 일이 생기면 머뭇거리지 말고 주위 조언자에게 도움을 부탁하는 편이 낫다. 1987년생 운세. 불평거리가 있어도 오늘 하루는 그러한 불평거리를 밖으로 내비치지 말도록 하라. 1999년생 운세. 아직은 다른 사람보다 모자란 것이 많아 한탄스럽지만 곧 새로워질 기회가 올 것이다.
용띠, 다소 의미 없이 보낸 지난날을 반성하는 것도 도움이 되는 하루다. 새로운 마음으로 무엇이라도 시작하는 게 좋을 것이다. 지지부진하게 처신하는 것보다는 진보적인 생각과 행동으로 처신해야 함이 유리하다. 오늘 거래가 있다면 토지 거래는 가급적 안 하는 게 옳다. 1952년생 운세. 이웃과의 문제는 빨리 해결하는 게 좋다. 주위의 충고에 최대한 귀를 기울이도록 하라. 1964년생 운세. 말 한마디도 조심스럽게 하는 게 좋다. 뜻하지 않게 주위 사람과 시비거리가 생길 수 있다. 1976년생 운세. 거래나 문서 작성에 있어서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 너무 서두르지 않도록 주의. 1988년생 운세. 새로운 일에 대해선 신중하게 검토해야 한다. 그래야 기회를 잘 살릴 수 있게 된다. 2000년생 운세. 보기 싫은 사람과 보고 싶은 사람이 모두 찾아오니 두 사람 모두 환영하는 것이 유리하다.
뱀띠, 생기는 것도 많으나 나가는 것도 예상외로 많이 나갈 수 있다. 뜻대로 되지 않는다 하여 속상할 필요는 없다. 그늘진 곳에 빛이 비추니 곧 만물이 발생할 것이기 때문이다. 직장인이라면 상사와의 자칫 불협화음이 있을 수 있는 시기이니 조심하는 것이 좋다.
1953년생 운세. 당신은 나이를 먹는 것이 아니라 좋은 포도주처럼 익어가고 있는 것이다. 1965년생 운세. 자칫 한눈 파는 경우에는 좋은 기회를 놓칠 수도 있으니 긴장하면서 생활하도록. 1977년생 운세. 나이가 들어서도 부모님 앞에서는 자식이다. 오늘 하루는 부모님께 안부를 물어라. 1989년생 운세. 괜찮은 이성과의 만남이 기대되는 하루이다. 자신감 있고 활기찬 태도가 필요하다. 2001년생 운세. 가급적이면 외출은 삼가고 특별한 일이 없으면 집으로 일찍 귀가하는 것이 좋다.
말띠, 어렵고 힘든 일을 먼저 하고 쉬운 일을 나중에 하는 편이 둘 다 이룰 수 있는 확률이 높다. 내가 하기 힘든 일은 상대방도 마찬가지다. 마음을 열지 못한다면 접근하지 않는 것만 못하다. 무엇이든 진실되게 하고 대화하면 좋을 것이다. 미혼 남녀는 혼담이 오갈 수도 있겠다. 1954년생 운세. 달이 지고 해가 뜨듯이 당신의 활약이 눈에 띄기 시작한다. 우쭐해도 괜찮겠다. 1966년생 운세. 자가운전은 가능하면 피하는 것이 상책이다. 사람을 상대할 때 진실함을 보이도록. 1978년생 운세. 차근차근한 일 처리가 필요하다. 바쁘고 힘들다고 편법을 동원한다면 그만큼 돌아간다. 1990년생 운세. 주위 어른들의 충고도 귀담아 들어야 한다. 당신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조언이다. 2002년생 운세. 일이 버겁다고 잘못된 유혹에 빠지려는 생각은 버리도록. 후회가 뒤따를 것이다.
양띠, 자신의 주관이나 판단보다는 다른 사람의 판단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도 그리 나쁘지는 않다. 그렇다고 아무에게나 쉽게 마음을 열라는 의미는 아니다. 작지만 좋은 일이 거듭 생기는 날이다. 오늘 지나친 운동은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으니 딱 알맞은 분량으로 규칙적으로 해야 한다. 1943년생 운세. 사전에 약속을 했으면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내야 한다. 높은 신용을 쌓을 수 있다. 1955년생 운세. 믿었던 친구나 이성에게 도움을 받는다. 잊지 말고 후에 꼭 되돌려줘야 한다. 1967년생 운세. 첫 대면한 사람과 궁합이 안 맞을 수 있다. 새로운 만남은 피하는 것이 유리하다. 1979년생 운세. 부모님과 말다툼이 예상되니 피하는 게 상책이다. 부모님의 말씀을 이해해야 한다. 1991년생 운세. 바람기가 있는 당신은 오늘은 주의하도록. 당신의 행동을 연인이 지켜볼 수도 있다.
원숭이띠, 타인의 도움으로 이룰 수 있는 일이 생길 것이니 사람을 잘 대하도록 하라. 특히 아랫사람의 능력으로 인하여 당신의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은혜를 잊지 않는 게 중요하다. 바로 은혜에 대한 보답거리를 찾아야겠다. 또한 축하객이 많이 찾아오니 이래저래 오늘은 분위기가 매우 좋은 하루이다. 1944년생 운세. 고통은 인간의 넋을 슬기롭게 하는 훌륭한 스승이다. 그 스승은 누구에게나 있다. 1956년생 운세. 칭찬의 요령. 결과보다는 과정을 칭찬해줘라. 결과는 항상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이다. 1968년생 운세. 알아채기는 힘들지만 바보도 때로는 좋은 충고를 한다. 1980년생 운세. 가급적이면 여행이나 먼 길을 떠나지 않는 편이 좋다. 이동 중에는 무리가 따른다. 1992년생 운세. 탐욕을 같이 하는 자는 서로 미워하고 근심을 같이 하는 자는 서로 친해진다.
닭띠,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원활하게 풀리지 않을 수 있다. 그렇다고 낙담하지 말고 오후를 기다려라. 때만 만나면 슬슬 풀릴 것이다. 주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자신의 주식이 상승할 수도 있으니 성급히 팔지 말고 기다려보는 것도 좋을 수 있다. 조만간 호기로운 날이 찾아온 것이니 기분 좋게 하루를 보내라. 1945년생 운세. 자식의 기쁜 소식이 나의 기쁜 소식보다 더 기쁘기 그지없다. 1957년생 운세. 사소한 부탁이라도 오늘은 피해라. 사소한 오해가 생겨 친구 사이가 멀어질 수 있다. 1969년생 운세. 예상 이외 재물이 들어오게 되나 그로 인하여 오히려 더 큰 손실을 맛볼 수 있다. 1981년생 운세. 장마 전에 집을 고치고 겨울 전에 땔감을 쌓아두니 세상에 근심이 없다. 1993년생 운세. 지나치게 욕심을 부려서 몸에 무리가 생길 수 있으니 자신에게 알맞은 학습법이 좋다.
개띠, 어려운 일에 부딪힌다면 빨리 포기하고 빨리 다른 일을 찾는 것이 좋은 날이다. 괜한 동정이나 아쉬움은 당신을 더 힘들게 할 수도 있다. 하지만 파도는 곧 잔잔해지니 보배를 얻을 수 있겠다. 일찍 귀가하여 주변을 정리하는 것도 하나의 방편이니 편안한 마음으로 휴식을 취하는 게 좋겠다. 1946년생 운세. 오랜만에 반가운 친구에게 소식이 들려온다. 입에 맞지 않은 음식 섭취에 조심해야 한다. 1958년생 운세. 유혹에 큰 화를 당할 수 있으니 주의하기 바란다. 유부남은 여인의 접근을 조심해야 한다. 1970년생 운세. 선택의 갈림길에서 망설이다간 둘 다 잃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
1982년생 운세. 누군가에게 아픔을 느낀다는 것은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다. 1994년생 운세. 새로운 기회가 다가올 것이며 그것은 곧 정신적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준다.
돼지띠. 작은 경사가 찾아오니 편하게 맞으면 될 것이다. 허나 남의 떡이 커 보일 수 있어 욕심을 가지고 행동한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인망을 얻기가 힘들어질 수 있다. 새로운 일의 시작은 우호적인 지인이 필요한 법인데 작은 욕심으로 놓칠 수도 있으니 유념하기 바란다. 가벼운 운동이나 여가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할 필요가 있는 하루이기도 하다. 1947년생 운세. 남들의 이목이 집중되는 일은 가급적 하지 않는 게 유리하다. 1959년생 운세. 없는 확신을 있는 듯 과시하지 마라. 위선은 위험한 독버섯이다. 1971년생 운세. 평소에 호감을 가지고 있던 이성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 편안하게 받아들이자. 1983년생 운세. 직장 내 평가에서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더할 나위 없는 기회가 찾아올 것이다. 1995년생 운세. 원하는 것이 있다면 마음을 바로하고 구하도록 하라. 정성 없이는 이룰 수 없다.